우리 환경옹기 활동안에 종서인 아버지가 계속 도끼질 해가지고 또 갈랐는 겁니다.
이거 여가 아침에 어제 쪼개던 놈 마른 놈 때문에 해야지.
또 뭐, 또.
뭐, 못 쪼개.
네. 또 괜찮아지면은,
그거 한번 때려보려고 가세 때려야 된다.
뭐.
가야 돼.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돼. 그 아까
아이고, 아이고 힘이 세네.
그건 안 돼.
아이고, 예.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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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아, 그거는. 아까 열 번 더 뗐다, 한마다. 거의 없으면 잘 쪼개지는데, 그래. 거의 있으면 잘 쪼개야 돼. 이게 또 마르기나 얼기나 하면, 우리가 소리죠.
아, 예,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서 얼어야 돼.
소나무가 송진이 있기 때문에 색을 이래 또 갈리려고 하면은 생나무를 또 갈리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 아이고, 정말 잘 또 갈리네. 아이고, 예. 그건 안 또 갈려도 안 되겠나?
그래도 벌써 똑같던데.
그때가,
됐다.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안 거, 집에 있던 것만 갖다 놨다가, 전부 끊어놨지, 하면.
그거는 너무 안 또 갈려도 될 것 같아.
방채에 가지고 이저 헛간에 마고 있던가. 이제 나도 보래, 이제 내 친구.
야, 확실히,
헛간에는 막 있던 거 다 끊어내, 이렇게. 잠바 떼고 뭐.
확실히 굵은 게 쪼개놓으니까 먹을 게,
이때가 이래, 이래 하면 할 거 없어.
먹을 게 많다.
이런 거 장가해야지. 그 힘이,
그래도 큰 거 같은 경우에는 고급 음식 같고. <laughs> 안 그라?
먹을 게 많다.
먹을 거 많은 것보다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음식이라 하면 억수로 고급 음식 있잖아 와요. 그런 느낌 들고, 자잘한 거는 왠지 뭐 찌라시 같은 그런 느낌.
이거 아래 하나 진대가 가지고 내가 하지 말았까.
꼭 그래, 그래도 이거 소나무 치고는 잘 나간다?
잘했네, 이게. 원리 그 반지 쪽에는. 이거 하나 진짜 둘이 내 하지 말았겠지. 장관이 하나를 가가지고 한 번 해가 올게 좀 떼까 했는데. 그거 하여 나한데. 이거 막 해가지고 그 안에가 장가를 막 해가지고.
맞아요. 요령적으로 하면 그래 하는 게 안 맞겠네.
그래도, 이, 그래, 아, 이거는 죽어는 놈이 있긴 해. 들고 와보면 낫지 뭐. 산나무 하는 것보다.
근데 이거는 들고 와가지고도 이래 또 갈리고 해야 되긴 일거리가 있지만은 장거는 그냥 이래 뭐 한번 쑥 뭐 톱으로 비품화 돼 있긴 해.
그래가지고 그 미랑이나 그거는 지금 뭐 딸기 하면 많이 하나 하면 딸기 나오대.
야, 지금 딸기 그 비싸요. 한 소구리 있잖아요.
그래.
뭐 농가에서 나갈 때 하면 만 팔천 원씩 막 그래 나간다니까.
그 양을 어때?
그러면 사 먹으려고 하면 그거 뭐 삼만 원, 사만 원 줘야죠.
아니 그런데 저 저 저 저거 저 저 그 씨를 수작으로 뭐라 물에 그 수정자를 위에 얹어가 하는 거 있고 흙에 하는 거 있고 거기에는 좀 그 물로 영양제를 넣어가지고 정거라는 뭐 이제 그게 힘들긴데 양분 뭐
비싸다니까 지금은. 보통 사람들 못 사 먹어요. 야, 야, 야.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런 시설을 갖추려면 있잖아요. 돈이 많이 들어간다니까.
뭐 의한다, 뭐 의한다고?
그냥 토경이라고 해가지고 토경이라고 하는 게 흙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 흙에 흙.
그 그것만 해도 이중 하우스 해야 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반 뭐 장림동에 고추 모종 이래 키우는 있잖아요. 그런 하우스보다는 훨씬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뭐, 뭐 수경이라 해가지고 뭐 이래 녹기 해가지고 있잖아요. 그래 하려고 하면 또 그보다도 돈이 한 두 배, 세 배 정도 또 돈이 더 들어가 있긴 해.
그거는 뭐로 저저
아, 아까 저 이거 좀 웅대를 쓴다 해가 사옵니다. 다 쓰고.
뭔데 그거 너 가라 박아가지고 커피를 먹던 동 이래시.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게 최고의 뭐 놀이 아닙니까? <laughs> 그래 돈만 있으면은 딸기 농사 괜찮아요. 어지간히 좀 많이 짓으면 돈이 된다니까. 한 소구리에 지금 그 뭐 만 팔천 원씩 이리 나가니까 한번 따면은 한 백 소구리씩 이리 따거든요.
아이
그래 뭐 요새는 많이는 안 나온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다섯 동 이래 지면은 뭐 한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씩 오래 따는데,
되지요.
그거는 뭐로 그게 뭐 뺏는 게라 그거 뭐 어디 쓸라고
야, 이거 이거 관솔이다. 이걸 빼내가지고
그래 불 붙이면 활활 잘 안 탈라.
그런 거 해가지고도 거의
그 옛날 말 요새 그 뭐 필요 나무도 안 떼고.
관솔이다, 관솔.
요게, 요게 간소리랍니다.
아이
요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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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불 붙여놓으면 계속 타는 거 진짜.
안다. 옛날에 어떤 거보다 좀 북가에 시기에 그 실험 그 실험은 생각하고 그래가 그렇지.
끄스름 많이 난답니다.
요소수라면 그때만 난리는지는 해결되는 의도는 아주 더 어려봐.
괜찮은 모양인데요.
그 뭐 비료가 그거 한다고 뭐 성, 뭐 어떻게 말고 다 끊어놓고 난리를 했다 한데 뭐 우리는 안 했더면 아이고 그거를 비료 맹그는데 뭐 들어가는 뭐 이제
야, 야, 요소 비료 만드는 거하고 거의 같은 성분이 뭐야.
그래 없이면 농사 짓니 못 짓니까. 옛날에도 한번 언제 비료 나오니 안 나오니 카드 맹 나오긴 나오더라.
지, 지, 지금은 일본이 난리 모아야 된대요.
이잖아.
어쩔 수가 없어가.
일본,
아, 일본인데 안 파는 모양이죠.
음.
일본도 저기요. 일본도 기름 하나도 안 나오지. 일본 나라도.
뭐 우리하고 비슷하지 아무래도.
그래도 중국에 수입 많이 하는데.
그 고이는 게 안 된다 카이.
에이씨. 조심해라, 조심.
고이는 게는 그, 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예.
빙거는 저래도 추울 때는 한 개 연어 슬슬 피가지고 막, 예, 하이가 돼. 마늘 까고 이럴 때는 그 못 들게는 구름 하나도 아침에 일어나면 좋다. 그 정도도 마구니 기야.
종서이가 맨날 이래 들고 이런 거 찍고 하는 이유가 있네. 이래 찍어 보이기네.
재밌나?
재밌네.
재미가 있나?
그렇네 보이기네.
힘들어 보인다면은
일하는 기분은 안 들고 이거 노는 기분이네.
힘들어 보인다면은
핵갑하고 괜찮네 이거. 생각보다 핵갑하네.
내가 한개 또 해볼까?
이것도 사람들 많이 보잖아요. 그나마 돈이 좀 되는 모양이라.
좀 되는 게 많이 들걸.
그래 지금은 사람 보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있잖아요. 돈이 거의 안 되지만은
집에 우리 촌에 유튜브 그 인터넷 여의 때 그래가 티비로.
그래 아버지도 좀 보고 뭐
아, 아버지 뭐. 구독자 구독자 늘리고.
<laughs> 아버지도 구독자 되고 그러면 되지.
아버지가 출연하는데 뭐 내가 배우인데 뭐 내가 혼자 막아 뭐 아, 많이 또겨놨네 아마.
봐가라 봐.
아니.
커피라도 한 잔 먹으라고.
아니. 야, 이거 잘 떠내진다. 잘 또게 나간다고 아까 나가던데 아마. 아니, 아니 내가 전에 그거 뭐냐 그 뭐지 어깨 봤는데 그
나, 나더라 너 볼 봐라. 내가 아침으로 일나가 한 개씩 두 개씩 또 좀.
예. 그, 그, 그거, 그건 진짜 나가던데. 그래, 이거는 나가잖아. 나 때리면 나가거든.
어.
아까는 왜 그래 안 나가? 한 개 때려보이. 안 나가, 이거 원래.
폭판 때리면 안 나간다 카네.
그래도 이게 좀 덜 썩어서 그렇다 보이.
지고.
전에는 좀 썩어보니까 더 안 나가는 거고, 퍼덕퍼덕 해갖고. 이거는 좀 싱싱해 놓으니까.
여기서 근데 한 이 주 정도만 싹 말라보면 쉽게 쉽게 또 갈라진다니까.
마, 마르기는 아침에 어기나 하면은 돼.
어려야 돼, 어려야 돼. 삼철아. 아버지요. <laughs> 삼철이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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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건 되겠다.
나는 카메라맨이라 그
아버지요. 안 된다 얘. 고백 큰 거들.
오케이라.
아 되겠다.
가오로 해야 되지. 시인이가 저런 걸 일로 가진다.
아이고야, 힘이 크게 되었다. 야, 저, 저건 크다.
절로 가진다.
됐다. 이거는 됐다. 여, 여 이래 때리면 나.
또개기 어렵다.
그래 하잖아. 일로 허연대로 때려야 돼.
이거도 고백이잖아. 아니라 이거는.
허연 거
아니 아니.
한번 보자.
장군 해매로 때리고.
이래 때리면 나가겠네.
이거는
이래 때리면 확실히 아, 이, 여러 잡아 먹어야 되지, 일단.
그래.
먹는 대로. 한 방에 그냥 나가지 뭐.
이거는 심, 뭐 이게 이래 바퀴가 있어가 이거 나가겠나 이거?
고백이. 나간다. 자전거 같아.
과연 누가 도전할까? 종아이, 종서이.
한두 방 때리고 되는 게
어이구, 손에 침을 뱉고 종아이가 도전합니다.
앞에 나무 하나 안 맞추고.
응?
그럼 모르요.
그 위험하게는 팀 하나. 그 앞에 그 조심해.
예, 여, 여, 여 때릴 건데 뭐.
아이고,
조심해 갔더라.
그 밑에도 거의 있어. 그건 거의 앞에 있어가 안 돼.
아이고,
힘들어.
이거는 고난도.
간다.
예?
아이고,
어, 씨, 나가는 게 이게, 이게 나갔다.
야.
나, 나, 나.
<laughs> 괜찮나? 니 괜찮나? 아이고.
아이고.
나, 나간다 소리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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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야, 참.
때리길래 이게 나간 줄 알았지만은 이게 나갔다. 아니, 아니 내가 이거 아니 이거 잘못 때려 그런 건 아니다.
도끼자루가 이래 부러졌습니다.
이게 원래 약했다.
아무 때는 부러졌어.
한번 부러질 때 됐어.
아,
그렇네, 보이긴. 이게 도리깨 나무인데, 진짜 강한 나무인데,
말은 거
진짜 <laughs> 방송이.
어지가 또 뭐, 썩기네.
아니 내가 한번 해보자.
약간 썩고, 이래 돼가지고, 이것도 다 부러지네.
아, 종아리 때리는 거 뭐 이거 잘 안 나가네. 안 나.
근데,
그 주, 중간 때리면 안 되고 여기 때리는 성아. 이쪽, 이쪽에.
아, 이거 자, 중간에 작살 내보지 뭐.
도끼가, 이 도끼는 나무 자르는 용도일 것 같고, 이 도끼는, 아이고, 저거는 그냥 쑥쑥 박히지.
비켜라. 안 되네.
근데,
되네. 나갔다.
아이고, 계속 한번 때려봐라.
때려가 애만 먹고 안 된다.
종서에 때리는 거 보면 힘은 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
야시
또갈래지는 거는 종아이가 더 잘 또갈래지네 보이게.
<laughs> 그래. 아이고.
도끼자루는 한번 끼워봐라.
도기자로 어디야?
도끼자루 이거 빼내고, 빼내고, 요 잘라가지고, 어디 쓰도.
부러졌는데 어찌 뭐 딴 걸로 해. 안 돼. 짧아가 안 돼. 난 딴 걸로 해야 돼.
아, 너무 딴 걸로 해야 되나?
어. 짧잖아.
이거 그냥 넣자.
어.
나무? 나무? 한번 또 올라가는 거 알긴데. 내가, 내가 뭐 출연했는데 그런데 뭐 없다.
짜고 짜고
이제 오늘 잘하면 출연할 수 있겠다.
벌써 팬한테서 전화구나. 어떻게 되는지.
나무 이런 거 종서이다. 다 나무 다 종서이다. 종서이라니까. 아, 그 상태라고. 다른 있다.
아, 돌아 비다.
황교, 황교는 싶은데 잘 모르겠네.
같이.
짜고
모르겠다. 종서일 건데, 그러면. 아, 종서이 뭐 그 채널에 한번 들어갔나? 아, 이제 구독 신청했나? 아, 두 개 다 해놨나?
나 가자 그럼.
아버지 도끼자루 만드는 거 찍어라.
물건네 집 앞에 길 옆에 그 좀 해놨잖아 이렇게.
아, 그거 그러나? 나는 간다.
여기 안에 들었는 거예요. 여기 기름이 들어가고 이렇게 시도 여기.
계속 찍어라.
가자 그러면.
어.
아, 동선 찍어야지.
놔두면 되지 뭐. 찍기는 뭐. 이래 놔두면.
아버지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래 해야 재미가 있지.
아,
참 길가 다 혼잡이야. 아이고.
정선 아버지는 성격도 좋아.
우리 같으면 제가 저 옛날에 이거 아이 아이고 저 쌍이 그래 뿌리지.
그저 그 태 태계에서 프레스기라 벌써 아, 바삭 아 바삭 바삭 어디가 뭐 뭐 던져가지고 뻗었지.
쌍 뭐 하지도 뭐 하고.
저거 놔두면 아직도 뭐하고 그래.
예.
옛날에
전에 다 그랬지 뭐.
이런 거 그 하지 마 당기나 그 해주면 이거 뭐 뭐 뭐.
예, 맞아.
그래도 이거 잘하면은 그래도 야,
뭐 잘하면 뭐 뭐 이보다 더 한 것도 뭐 뭐 지금
그 그래도 또 영상을 남겨놓으면 나중에 보기도 좋지 뭐.
그렇죠.
아, 우리가 또 위대한 인물이 돼갖고 그게 막 역사상
그렇지.
옛날에 뭐 뭐
역사상 미국 사람도 유럽 사람도 보고 좀 위대한 인물이 되었다고. 에이.
나중에 우리 조회수가 올라가면 영어 자막을 이렇게 갈아놔 있잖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이해하면서 볼 수 있잖아.
톱 하나를, 톱 하나를 했노? 안 가왔는가? 톱 하나가. 차에, 차에 없어야지. 됐어.